안녕하세요, 약키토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마약성 진통제인 모르핀에 대하여 많은 도움을 얻으셨나요? 이번 영상에는 모르핀을 비롯한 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약이 정확히 무엇인지, 어떤 종류가 있으며 어떻게 몸에서 작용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약의 위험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마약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마약은 영어로 narcotics, 한자로는 마비될 마, 약, 약을 써서 마약이라고 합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 마약은 마취작용을 하며 습관성이 있어서 장복하면 중독 증상을 나타내는 물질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마약류 관리에 대한 법률에서 마약은 양귀비, 아편, 코카잎, 그리고 여기서 추출되는 모든 화합물, 또 이와 동일하게 남용되거나 해독작용을 일으킬 우려가 있는 화학적 합성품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마약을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용도로는 암 말기와 같이 상태가 심각한 환자의 고통을 줄이는 용도로 의사의 처방에 의해 필요에 따라 적정량을 투여해 사용하지만, 불법적인 용도로는 흥분, 환각과 같은 증상으로 일시적인 스트레스 해소 및 쾌락 추구를 위해 사용합니다. 이 경우 적절한 통제가 없으므로 중독, 의존증, 신체의 손상, 사망 등을 유발합니다. 마약의 종류로는 천연마약류와 인공마약류가 있는데, 천연마약류로는 지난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양귀비가 원료인 아편, 모르핀, 코데인, 헤로인, 그리고 코카잎이 원료인 코카인이 있으며, 인공마약류는 여러 원재료가 다양하게 합성되어 화학적인 가공을 통해 만들어지는 펜타닐과 메사돈이 있습니다. 펜타닐은 마취와 진통 목적으로 사용되며 모르핀보다 인체 투여 시 오십에서 팔십 배 활성이 증가하지만 작용시간이 짧으며 근래에는 피부 패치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왼쪽의 모르핀과 오른쪽의 펜타닐의 구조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고리 구조가 피페리딘이라고 하는 육각형의 고리 구조인데, 구조 단순화 전략으로 모르핀 구조에서 빨간 고리를 제외한 다른 고리는 다 부수고 이 피페리딘 고리 하나만 남은 형태가 펜타닐입니다. 메사돈은 구조 단순화 전략에 의해 피페리딘 고리까지 없애버린 형태입니다. 모르핀보다 독성이 크나 약효는 더욱 강력하며 모르핀 반감기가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인 것에 비해 이 메사돈은 스물네 시간에서 서른여섯 시간으로 훨씬 깁니다. 이 메사돈은 피페리딘 고리가 없지만 우리 몸 안의 산성도인 피에이치 칠 점 사에서 여기 이 질소 원자에 수소가 붙어서 양이온 형태로 존재하며 이 양이온과 카보닐기의 산소 사이의 분자 내 상호작용에 의해서 pseudo 피페리딘 구조, 그러니까 가짜 피페리딘 구조 형태를 갖게 되어서 모르핀과 비슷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마약성 진통제가 우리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해서 통증을 줄여줄 수 있을까요? 마약은 중추신경계의 수용체에 작용을 하여서 통증 자극을 전달하는 신호 전달 물질의 분비를 억제하여 진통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 효과적인 진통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서운 부작용이 있는데요. 수용체는 시상하부의 체온 중추를 억제하여 체온을 하강시키며 호흡, 기침 억제 작용이 있어서 호흡 마비의 부작용이 있는데 과다 복용을 할 경우 죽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과다 복용을 하면 호흡이 느려지고 불규칙적인 호흡을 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저산소증으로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또한 약물의 반복적 사용 후에 약을 그만 먹을 때 육체적 의존성, 쉽게 말해 금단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으로는 약을 바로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 지속적으로 약물을 투여하면서 약의 용량을 서서히 줄여야 합니다. 그 외에도 위장관의 연동운동을 억제하여 변비가 나타나기도 하며 오심과 구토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진정 효과도 있어서 졸리게 하고 환자들의 컨디션을 더 가라앉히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분노, 짜증, 두려움, 우울 등의 기분 변화, 사고 및 판단력 결여, 감각의 왜곡, 공격성과 폭력성 증가 등이 있습니다. 정신적 의존성은 습관성이라고도 하는데 약물 사용을 중단하면 수일 혹은 수주 내에 사라지는 육체적 의존성과는 달리 보다 길게 지속되며 약물을 다시 복용하는 주요한 원인 중의 하나입니다. 약물 외의 방법에는 즐거움을 느끼지 못해 더 많은 약물에 손을 대게 합니다. 이로 인해서 복용 중단 후에 원상태의 감정 상태로 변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됩니다. 오늘은 마약성 진통제의 모든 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약과 독은 한 끗 차이입니다. 마약은 적재적소에 이용하면 극심한 통증을 완화해주는 고마운 약이 될 수도 있고, 오용과 남용을 한다면 중독과 쾌락으로 설명할 수 있는 위험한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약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필요한 경우에만 용법과 용량에 맞게 똑똑하게 마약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